皆さん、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자, 그럼 아홉째 날 강의의 문을 또 활짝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운 주요 표현 두 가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첫 번째, 자, 동사의 공손한 표현 만들기, 즉 동사에 마스형을 붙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일 그룹, 이 그룹, 삼 그룹으로 나눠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먼저 삼 그룹 설명해 드렸죠. 삼 그룹은 두 가지였습니다. 두 가지. 그래서 자, 오다의 来る 그리고 하다의 する. 마스형은 자, 오다의 옵니다 할 때는 자, 来る 그래서 来ます 외우는 수밖에 없다 그랬습니다. 자, する 하다의 합니다는 します. 자, 그리고 이 그룹 동사 설명해 드렸는데요. 자, 이 그룹은요. 자, る 앞에 자, る로 끝나면서 る 앞이 이나 에로 끝나면 이 그룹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이 그룹을 자, 공손한 표현을 만들 때는 간단했습니다. 제일 쉬웠어요. 자, る를 떼고 ます를 붙이면 됩니다. 자, 예로 들었던 食べる 먹다 같은 경우에는 る를 떼고 ます를 붙이니까 食べます. 자, 먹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見る 보다라는 이 그룹 동사는요. る를 떼고 ます를 붙이니까 자, 見る 그래서 見ます 봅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일 그룹 동사는요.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자, 飲む 마시다라는 동사하고요. 그 다음에 간다라는 의미의 行く라는 동사를 가지고 설명해 드렸는데요. 자, 끝에 우 발음을 자, 이로 바꾸고 자, ます를 붙인다 했습니다. 자, 飲む 그러면 무를 이 발음으로 바꾸고 그러면 자, 飲む 그래서 飲みます. 자, 行く는 く의 く를 이 발음으로 바꾸니까 行きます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꼭 나셔야 되는데. 자, 그리고 물건을 살 때 쓰는 표현 얼마입니까? 에 해당하는 표현 いくらですか를 공부했습니다. 자, 오늘은요. 자, 페이지 백이십 페이지 자, 아홉째 날 주요 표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そうです라고 나와 있는데요. 참 많이 쓰이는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상대방이 뭐라고 얘기했을 때 긍정하는 표현이죠. 그렇습니다에 해당하는 표현입니다. そうです 기억해 주시고요. 두 번째 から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어떠한 출발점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무엇 무엇에서 뭐 이런 말 또는 무엇 무엇부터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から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이를 묻는 표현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는데요. 자, 몇 살입니까? 에 해당하는 표현 何歳ですか? 라는 표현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첫 번째 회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あなたは外国の方ですか？
はい、そうです。
どこの国の方ですか？
スペインの留学生です。
어떠세요? 잘 들으셨습니까? 자, 그러면 백이십 페이지 자, 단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입니다. 外国라고 나와 있네요. 자, 外国는요. 자, 외국이라는 의미고요. 자, が가 가에 탁점이 있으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탁점 있는 발음이 좀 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탁점 있으면 느끼하게 발음을 하셔야 됩니다. 가, 가라고 발음을 하셔야 되니까요. 주의해 주시고요. 자, 두 번째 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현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そうです 나왔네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런 의미인데요. 주요 표현 두 번째, 아, 죄송합니다. 첫 번째 そうです가 나왔죠. 그렇습니다. 상대방의 말에 동의할 때 쓰는 표현이라고 했습니다. そうです 참 많이 씁니다. 상대방이 뭐라고 했을 때, 아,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또는 그렇다 그럴 때 そうです 그렇습니다. 라는 의미고요. 자, 그 다음에 나라 국자를 써서 国라고 합니다. 나라라는 의미고요. 国 기억해 두십시오. 그리고 조금 발음이 어렵습니다. 留学生라고 합니다. 자, 学生 우리가 배웠습니다. 학생이라는 의미고요. 留学生 하면 유학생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럼 바로 본문 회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소가 디즈니랜드입니다. 디즈니랜드에서 日本人 그러니까 일본 사람하고 안헤루상이 대화를 하고 있어요. 자, 일본 사람이 처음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あなたは, 자, 이름을 모르니까 처음 만났으니까 あなた라고 했네요. 당신은 外国の方ですか 그랬습니다. 外国の方ですか 이랬네요. 그러니까 外国 그랬으니까 외국의 方 그러니까 분, 평범한 말로는 사람이란 말도 있죠. 그래서 外国の人 그러면 외국 사람, 여기서는 좀 더 존경어적인 표현을 썼어요. 그래서 분이라는 말을 썼어요. 그래서 外国の方 그러니까 외국 분 ですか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딱 보니까 외국인 같아서 이렇게 얘기, 말을 걸었나 봐요. 그랬더니 아내상이 대답을 합니다. はい,そうです. 네, 그렇습니다. 이런 의미죠. 나는 외국인입니다. 뭐 그런 의미가 함축되어 있어요. 자, 그랬더니 자, 일본 사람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どこの国の方ですか 이랬습니다. 자, どこの 어디에 그대로 한번 해석해 볼게요. 国の 나라의 方ですか 분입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나라 말로 할 때는 뭐 의라는 말 거의 생략하니까요. 자, 어느 나라 분입니까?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물었더니요. 자, 아네로상이 이렇게 마지막으로 대답했습니다. スペインの留学生です 이랬습니다. 자, 스페인의 유학생입니다. 유학생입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스페인 유학생입니다. 이렇게 자, 의를 또 생략을 안 하시는 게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어, 백이십일 페이지 일본어로 말해보세요 코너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회화가 좀 기네요. A, B로 되어 있는데 천천히 한번 같이 해보죠. 자, 당신은 외국분입니까? 여기서의 중요한 것은 분이라는 거, 方를 쓴다라는 건데요. 당신은 あなたは 자, 외국, 그러니까 外国の 자, 분입니까? 方ですか 정리해 볼게요. 당신은 외국분입니까? あなたは外国の方ですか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고요. 다음에 네, 그렇습니다. はい、そうです. 자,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자, 다시 A로 넘어옵니다. 어느 나라 분입니까? 그랬습니다. 자, 어느, 그러니까 どこ, 그러니까 어느 나라, どこの国の 분입니까? 그랬으니까 方ですか 이러면 되겠죠. 그래서 どこの国の方ですか 어느 나라 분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고요. 자, 질문하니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스페인 사람입니다. 본문에는 스페인의 유학생입니다 라고 되는데 여기는 좀 다르게 나와 있네요. 자, 스페인 사람입니다. 어떻게 얘기할까요? スペイン人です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 나와 있는 한국인이라는 말을 말로 바꿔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あなたは外国の方ですか？
はい、そうです。
どこの国の方ですか？
韓国人です。
네, 그렇죠. 당신은 외국분입니까? あなたは外国の方ですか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はい、そうです. 자, 어느 나라 분입니까? どこの国の方ですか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한국 사람입니다. 한국인입니다. 이렇게 할 때는 韓国人です라고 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도 잘 말하셨죠? 자, 그러면 첫 번째 회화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あなたは外国の方ですか？
はい、そうです。
どこの国の方ですか？
スペインの留学生です。
スペイン。
어떠셨어요? 첫 번째 회화 잘 들어보셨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회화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いつ日本へ来ましたか？
去年のしがつにサラマンカから来ました。
자, 그럼 백십이 페이지의 두 번째 회화 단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いつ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언제라는 의미입니다. 자, いつ 그러면 언제. 자, 다음은요. 来ました라는 거 나왔네요. 来ました. 어디서 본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자, 삼 그룹 동사에서 来る의 ます형 할 때, 자, 오다 할 때 옵니다로 바꿀 때 来ます 이렇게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자, ます 대신에 ました를 했으니까 그냥 과거형이다, 정중형이다 라고 딱 생각이 드실지 모르겠어요. 자, 来ました 그러니까 과거형입니다. 왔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라는 의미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발음이 좀 어렵습니다. 去年 앞에 이 きょ가 발음이 짧습니다. 길게 발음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요. 去年 이러시는데요. 去年 짧게 발음해야 된다는 거 주의해 주시고요. 작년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しがつにしがつ 그러면 사월이라는 의미예요. 조사 に를 써서 때나 어떤 계절을 나타내는 말 뒤에다가 이렇게 조사 に를 써서 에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しがつに 그러면 사월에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자, 도시 이름이 나왔네요. 자, 사라망카라는 도시 이름입니다. 뭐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고요. 자, 마지막으로 자, 주요 표현 저희가 두 번째, 제가 두 번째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어떠한 출발점, 자, から 어디 어디에서 또는 어디 어디에서부터 라는 의미의 から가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바로 두 번째 회화 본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줄밖에 없네요. 간단합니다. 자, 장소 바뀌지 않아서요. 일본 사람이 이렇게 먼저 얘기를 하네요. いつ日本へ. 자, へ라고 읽으면 안 됩니다. 조사로 쓰였을 때는 へ라고 한다는 거 강조했습니다. いつ 언제 日本へ来ましたか 그랬습니다. 과거형이네요. 그죠? 와 있으니까 언제 일본에 왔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去年の去年 발음 주의해 주십시오. 去年の 자, 작년에 四月に 사월에 그러니까 작년 사월에 사라망카から 살라망카에서 来ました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뭐 본문이 짧았기 때문에 바로 넘어가서요. 백이십삼 페이지 일본어로 말해보세요 코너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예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작년 사월 이십오일에 사라망카에서 왔습니다. 라는 예문이 나왔네요. 자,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작년 그러면 去年이라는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사월이라는 명사가 나, 나왔으니까 去年の 자, 사월 四月 이십오일입니다. 이십오 니치에라고 나왔네요. 그러니까 조사 に를 써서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去年の四月二十五日にサラマンカから来ました. 살라망카에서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이월 이십일일이라는 말을 넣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去年のにがつにじゅういちにちにサラマンカから来ました。
네, 그렇죠. 작년 이월 이십일일에 살라망카에서 왔습니다. 라는 문장인데요. 자, 去年の二月二十一日にサラマンカから来ました 라고 여러분들도 다 말씀하셨죠? 자, 그러면 세 번째 십이월 이십오일이라는 말을 넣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去年のじゅうにがつにじゅうごにちにサラマンカから来ました。
네, 그렇죠. 작년 십이월 이십오일에 사라망카에서 왔습니다. 자, 去年の十二月二十五日にサラマンカから来ました 라고 여러분들도 다 잘 말씀하셨죠? 자, 그러면요. 두 번째 회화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いつ日本へ来ましたか？
去年のしがつにサラマンカから来ました。
두 번째 회화 잘 들어보셨습니까? 자, 그럼 이번에는 세 번째 회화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今何歳ですか？
にじゅうさんさいです。
うちの弟もにじゅうさんさいです。あなたと同じ年ですね。
자, 그럼 백이십사 페이지의 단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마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금자, 자, 이제 금이라는 써서 한자를 써서 이마라고 읽고요. 자, 지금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다음은 난사이. 자, 난사이는요, 몇 살이라는 의미고요. 자, 다음, 자, 스물세 살 또는 자, 이십삼 세 이런 의미를, 이런 말을요, 일본어에서는 니주산사이. 자, 이십삼이 일본어에서는 니주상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이십삼 세, 스물세 살 이럴 때는 니주산사이라고 하면 됩니다. 자, 다음은 자, 발음이 조금 어렵습니다. 자, 토 발음이 기니까 주의를 해 주시고요. 오또오또, 오또오또. 자, 토가 깁니다. 오또오또. 그래서 남동생이라는 의미고요. 자, 다음은 오나지, 오나지는 같은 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토시 그러면 나이란 의미인데요. 자, 고전에 나와있던 오나지 토시, 오나지 토시 그러면 같은 나이, 즉 동갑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같이 기억을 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바로 세 번째 회화 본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소는 여전히 디즈니랜드고요. 자, 니혼진하고 안헤르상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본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계속 이어나갑니다. 이마 난사이 데스까? 이마. 그렇죠. 지금 난사이 데스까? 나이를 묻는 표현입니다. 몇 살입니까? 이렇게 나이를 물었어요. 그랬더니 안헤르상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니주산사이 데스. 그랬습니다. 자, 니주산, 스물셋, 자, 이십삼에다가 자, 사이라는 나이를 나타내는 표현, 그러니까 니주산사이 데스. 스물세 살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니까요. 일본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찌노, 우찌 그러면 우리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우찌노 그러니까 우리의, 자, 오토토모, 자, 남동생도, 자, 우찌노 오토토모, 우리 남동생도 니주산사이 데스, 스물세 살입니다. 자, 아나타토, 토는 와, 과에 해당하는 조사죠. 아나타토, 당신과 오나지 토시 데스네, 같은 나이네요. 즉, 동갑이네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백이십오 페이지 일본어로 말해보세요 코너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문 볼까요? 처음에 당신도 스물세 살입니까? 그랬습니다. 자, 아나타모 도는 뭐죠? 아나타모 스물세 살입니까? 니주산사이 데스까? 라고 하면 되고요. 나와 같은 나이네요. 와타시도 오나지 토시 데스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네요. 자, 나와 같은 나이네요. 나랑 동갑이네요. 와타시도 오나지 토시 데스네. 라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첫 번째, 스무 살. 중요한데요. 스무 살은 하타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스무 살이라는 말을 넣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あなたも二十歳ですか？私と同じ年ですね。
네, 그렇죠. 당신도 스무 살입니까? 자, あなたも二十歳ですか?二十歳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二十歳ですか? 나와 같은 나이네요. 나랑 동갑이네요. 私と同じ年ですね 라고 여러분들도 잘 말하셨죠? 자, 그러면 세 번째, 스물한 살이라는 말을 넣어서 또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あなたもにじゅういっさいですか？私と同じ年ですね。
네, 그렇죠. 당신도 스물한 살입니까? あなたも二十一歳ですか? 자, 나와 같은 나이네요. 私と同じ年ですね 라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회화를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今何歳ですか？
にじゅうさんさいです。
うちの弟もにじゅうさんさいです。あなたと同じ年ですね。
어떠셨습니까? 잘 들어보셨습니까? 자, 이번 과에서는요, 상대방의 말에 긍정을 할 때 쓰는 표현, 그렇습니다에 해당하는 そうです라는 표현하고요. 그리고 어떠한 출발점을 나타내는 의미의 조사였습니다. 자, から, 어디 어디에서 또는 부터의 의미였습니다. から 공부하셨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이를 물을 때 쓰는 표현, 何歳ですか라는 표현 공부하셨습니다. 자, 이것으로써 아홉째 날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
お疲れ様でした。